행복한 아침입니다. 3월 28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신의 궤를 어찌하랴 하니. 사무엘상 5장 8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어찌할까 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자신들을 지켜 보호한다고 생각하던 다곤 신상이 몸통만 남은 채 쓰러졌고 그 지역에는 독종이라 불리는 고통스러운 증상이 동반되는 종기가 퍼졌습니다. 이런 일은 하나님의 궤가 그들 중에 들어오고 난 이후에 시작된 것입니다. 그들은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할지 의논하기 위해 지도자들이 모여 대책회의를 진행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들이 내린 결론은 하나님의 궤를 그들로부터 멀리 떨어뜨려 놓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드라고 하는 곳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러나 그때 그들이 했어야 하는 결정은 다곤 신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탈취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복을 주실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받아주셨을 것입니다.